다음은 세정과 소관 업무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겠습니다. 공천득 세정과장님께서는 발언석으로 나오셔서 감사 명-, 목록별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세정과장 공천득입니다. 아, 먼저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행정사무감사특별위원회 정천식 위원장님을 비롯한 여러 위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 배석하신 팀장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조정현 세정팀장입니다. 네, 이선화 취득세 팀장입니다. 네, 김희정 지방소득세 팀장님입니다. 그리고 박종분 재산세 팀장님입니다. 아, 그럼 지금부터 세정과 소관 이천이십삼 년 행정사무감사 자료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이 년 행정사무감사 지적사항 추진 현황입니다. 시정 및 처리 요구사항은 공통사항 일 건, 행정사무감사 자료, 자료 작성 철저로서 처리 현황은 이십이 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권고사항은 공통사항 두 건을 포함하여 총 삼 건으로 어, 공통사항은 서면으로 설명을 대체하고 구십일 쪽 정확하고 세밀한 재산세 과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추진사항으로 건축물 신증축, 토지 분할합병, 소유권 변동 등 과세자료를 연중 체계적으로 정비하고 각종 인허가 부서의 과세자료 수집 등 업무 협여, 협업을 추진하였습니다. 정확한 과세자료 구축, 과세자료를 구축해 지방세에 대한 납세자의 신뢰성을 높이고 지방세수 확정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부서별 공통사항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삼억 이상 사업 추진 현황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어, 경기도 감사 및 안성시 자체감사 지적사항 처리 결과입니다. 경기도 종합감사 결과 취득세 감면 사후관리 소홀 및 취득세 부과징수 업무 소홀에 대해 지적돼 육십육 건 이억 칠천사백만 원을 추진 완료하였으며, 경기도 특정감사 결과 자두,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세 수시부과 소홀에 대해, 대해 지적되어 이 두 건의 사천팔백만 원 추징 완료하였습니다. 아, 안성시 자체감사에서는 위험근무 실시 직원, 어, 복무관리 소홀이 지적되었습니다. 향후 동일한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복무관리에 철저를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감사원 감사 지적사항 처리 결과부터 오 쪽 상단 읍면동 방문 건의사항 추진 현황까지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다음은 오 쪽 각종 위원회별 운영 결과입니다.
세정과는 지방세 기본법에 따라 안성시 지방세 시민위원회를 징수과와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위원회는 위원장을 포함하여 총 십육 명의 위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어, 위원회의 심의 의결상으로는 세무조사 조사 대상자 선정, 어, 과세정 적부심사 이의신청, 체납자의 체납정보 공개, 감치, 시가인정액 산정에 관한 사항, 어, 시의회에 제출하는 세수추계 보고서에 대해 심의 의결 등이 있으며, 최근 위원회 개최 현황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재산세 이의신청에 대하여 심의하였습니다. 심의위원회 명단은 유인물 육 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육 쪽 하단 각종 위원회별 위원 공모 실시 현황입니다. 각종 위원회 위원 공모 실시 현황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다음은 칠 쪽 부서별 업무 추진비 진행 집행 현황입니다. 세정과는 이천이십이 년 십팔 건에 오백오십사만 육천 원을, 이천이십삼 년 사월 기준 세 건에 백팔만 사천 원을 집행하였습니다. 세부 업무 추진비 집행 현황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팔 쪽 집단민원 처리 현황입니다. 집단민원 처리 현황부터 하단, 어, 공사 사후관리 현황까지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소관별 추진사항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구 쪽 지방세 세목별 징수 현황입니다. 도세 사백이억 천칠백만 원, 시세 사백십오억 일백만 원으로 부동산 거래량 감소 등으로 도세 징수액은 감, 감소 추세이며, 아, 아, 다시요. <laughs> 이천이십, 이천이십이 년 지방세는 조정액 대비 구십오 퍼센트인 사천칠백사억 오천삼백만 원을 징수하였고, 이중 도세는 이천이백사십일억 칠천이백만 원, 시세는 이천사백육십이억 팔천백만 원입니다. 이는 전년 대비 육백사십사억 칠천만 원이 감소하였습니다. 특히 부동산 경기 불황으로 취득세가 대부분 차지하는 도세 징수액이 약 칠백이십이억 원 급감하였고, 시세는 유류세 인하에 따른 주행세, 주행분 자동차세가 감소하였지만 공시지가, 공동주택가격 상승에 따른 재산세가 증가하였고, 어, 법인의 영업이익 등 증가로 지방소, 지방소득세 및 지방소비세율이 단계적 인상으로 지방소비세가 증가하여 전년 대비 약 칠십육억 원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은 십 쪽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월 말 현재 지방세 실적, 징수 실적입니다. 어, 도세는 사백이억 천칠백만 원, 시세는 사백십오억 일백만 원으로 부동산 거래량 감소 등으로 도세 징수액은 감소 추세이며, 시세는 지방소득세, 자동차세, 재산세, 주민세 등 유월 이후 과세되기 때문에 행정사무감사 자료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다음은 십일 쪽 재산세 과세 및 징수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재산세 부과 및 징수 현황은 십육만 천오백구십삼 건에 육천사백, 아, 육천오백사십오억 육백만 원으로 부과액 대비 구십팔 퍼센트를 징수하였고, 어, 세부 징수 내역은 건축물분 백삼십일억 팔천팔백만 원, 토지분 사백삼십삼억 삼천오백만 원, 주택분 팔십구억 삼천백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말 기준 재산세 부과 및 징수 현황은 총 사십육 건 칠백만 원을 징수하였습니다. 정기분 재산세는 칠월에 건축물과 주택분이, 구월에는 토지분이 과세됩니다. 다음은 십이 쪽 종합개인지방소득세 도움창고 운영 실적입니다. 아, 지방소득세 도움창고란 지방세인 지방소득세와 국세인 종합소득세 신고를 한, 한 번에 할 수 있도록 이천이십 년부터 매원, 매년 오월에 합동창구를 운영하는 사업으로 이천이십이 년 천칠백칠십팔 명이 방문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운영 실적은 지난 오월 천칠백구십오 명이 방문하였으며 행정사무감사 자료에는 제외되었습니다. 세부 운영 실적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십삼 쪽 마을세무사 운영 실적입니다. 마을세무사 제도는 저소득층, 영세사업자 등 세무사 이용이 어려운 주민에게 무료 세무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안성시 소속 마을세무사 총 여섯 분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마을세무사 현황 및 운영 실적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십사, 십사 쪽 취득세 비과세 감면 사후관리 실적입니다. 현재 지방세 비과세 감면 제도는 지방자치단체의 감면조례, 지방세법, 지방세 특례제한법에 규정되어 시행되고 있는데, 어, 비과세 감면이란 서, 서민생활지원, 사회복지를 위한 지원, 경제활동을 위한 지원 등 정책 목적의 세제 지원을 위한 세금을 부과하지 않거나 경감, 면제하는 것이고, 사후관리란 비과세 감면 요건을 충족하고 있는지 과세권자가 일일이 관련 자료를 제출하여 현장 조사를 겸하여 확인하고 추징하거나 과세 전환으로 변경하는 것을 말합니다. 취득세 비과세 감면 사후관리 추진 실적은 이천이십이 년 이백사십육 건에 이십육억 이천구백만 원, 이천이십삼 년 사월 말 기준 백십 건에 오억 칠천일백만 원으로 세부 내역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세정과 소관 이천이십삼 년 행정사무감사 자료에 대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공천득 세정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에 앞서 몇 가지 유의사항을 말씀드리면 위원님들의 질의 답변 시 이해가 쉽도록 간단 명료하게 하시기 바라며 위원님께서 자료 요구 시에는 감사에 차질이 없도록 신속하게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황현희 의원님.
네, 좀 여쭤보겠습니다. 그 경기도 감사에서 취득세 감면 사후관리 소홀, 뭐 징수 업무 소홀 이런 것들이 어, 지적을 받아서 뭐 건수는 몇 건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이거를 제가 여쭙고 싶은 게 십사 페이지 보시면 <clears throat> 그 이십이 년 비과세 감면 사후관리 실적이라고 쭉 나오잖아요.
네네.
여기 천, 사후관리 조사 대상 천구백십팔 건 중에 조금 누락된 것들이 이렇게 감사에 지적이 되는 건가요?
그 비과세 감면 사후 관리는 보통 그 유예 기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자경농민 같은 경우에는 어, 취득하고 이 년 내에 사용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사용일로부터 이 년 동안 매매나 증여나 어, 그 하게 되면은 추징을 하, 하는 사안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의원님 말씀대로 이천이십이 년도 거는 아직 사후관리 대상인 거고요.
아, 네.
추징된 거는 그 전에 그 비과세 감면됐는데 유예 기간 내에 그 목적대로 사용하지 않거나 아니면은 유예 기간 내에 매매거나 아니면 증여나 소유권 이전된 사항에 대해서 추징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아, 네. 아, 그러면 이거를 한 달에 계속 사후관리 조사를 몇 건이나 해야 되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그, 그 담당자가 전, 전담 담당자가 한 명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보조 인력이 두 명이, 두 명이서 이제 지원을 해서 현재 추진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일 년에 그 사후관리 대상하는 부동산이 아, 감면 액수로는 한 백오십억 정도 됩니다.
아, 백오십억이고 건수로는 이 뭐 지금 여기 천구백십팔 건이라고 이십이 년도에는 나와 있는데 이 정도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예, 예. 아, 건, 예, 예. 어,
연간?
제 건수로다가는 제가
네, 담당
네, 취득세 팀장 이선아입니다. 어, 한 해에 한 이천 건 정도 발생을 하고 있고요. 사후 관리는 한 뭐 이 년에서 오 년까지 관리를 하다 보니까 건수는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담당자는 한 명이지만 그 보조요원을 도에서 지원을 해서 기간제를 뽑아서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함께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연간 이천 건은 있는 거고 이 년에서 오 년 사이를 상시적으로 계속 봐야 되는 건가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게 세 명으로 가능한 얘기인가요?
그래서 좀 많이 좀 힘든 <laughs> 상황이고요. 예, 그래서
아, 네. 근데 이제 여기 보면 비과세 감면을 받았다가 추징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유예 기간 지나면서 그렇게 행위를 하는 이유가 그 몰라서 그러는 경우가 많은 건가요? 아니면 어, 자기 어떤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알면서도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 건가요?
그 대부분은 모르는 경우도 있고요. 또 투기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저희가 조사를 통해서 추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몰라서 하는 거랑 그 투기 목적이랑은 어쨌든 추징은 똑같이 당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어쨌든 이 많은 건수를 제대로 사후 관리 현장 확인하고 상시 모니터링을 하신다고 하니 좀 놀랍습니다만, 어, 이 비과세 감면 받고 나중에 몰라서 어쨌든 그런 선의의 그런 저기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 부분은 처음에 비과세 감면 받을 때 좀 홍보를 열심히 하고 있, 네네.
그래서 저희가 절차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비과세 감면을 먼저 해주고 그다음에 그 대상이 되거나 하면 저희가 안내문을 먼저 보내드립니다. 어, 이런 경우에 어, 이렇게 사용하지 않게 되면 추징을 당한다. 이렇게 안내문을 보내드리고 그 유예기간이 한 이, 삼 년 되면 그때 현장을 나가서 저희가 확인을 하고 그 기간 내에 자진신고 납부할 수 있도록 안내도 해드립니다.
네. 예, 뭐 어쨌든 업무가 안 그래도 많으실 텐데 비과세 감면 받을 때 그 안내문으로서의 안내도 이제 하는데 저희가 사실 이렇게 서면으로 된 자료들을 많이 안 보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그 유예 기간이 끝날 때쯤 한 번 더 안내를 해주는 것들은 또 어떨지.
아, 그래서 저희가 안내문을 보내드립니다.
아, 그,
아, 유예 기간 끝날 때도 한 번 더 하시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예. 어, 어쨌든 그 몰라서 이렇게 추징을 당하는 분들은 여기 뭐 임대주택, 서민주택도 있는데 그럼 뭐 돈이 많아서 일부러 그러는 것은 아닐 것 같아서요. 그런 홍보 쪽으로 열심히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이상입니다.
네, 이중섭 의원님.
네, 이중섭 의원입니다.
음, 지금 저 최근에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던 전월세 사기 문제에 대해서 잠깐 여쭤보겠습니다. 음, 피해 예방을 위해서 임차인에게 저 임대인 등의 동의도 없이 임대인의 미납 지방세를 열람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라는 게 있는데 어느 정도 건수가 지금 있습니까? 현재 상황이?
그 건수는 모르겠고요.
예.
<laughs> 그게 이제 저희한테 공문이 와서 그 읍면동에 그 전파를 어, 한 적은 있습니다.
음. 열람한 사람 건이 없어요? 이, 이, 지금.
아니 이게 그 읍면동에 연락하는 거는 그, 그 매- 어, 임대차 계약서 갖고 그 열람하는 건은 있을 텐데요.
예.
그, 그 정확히 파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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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악은 안 해봤습니다.
아, 통계가 아직 안 잡혔나요? 음. 아니, 제가 아시는 분이 대림동산 쪽에 빌라를 살고 있는데 보니까는 이 전월세 어떤 이 사기, 사기의 문제가 돼서 지금 뭐 이, 어디, 어디 오도 가지 못하는 상황이 생겼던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홍보 부족도 좀 있을 것 같은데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없나요?
어, 자체적으로다가 아직 그 홍보 계획은 세운 적은 없고요. 그
없습니까?
<laughs> 네,
아니, 그, 그 부분을 제가 좀 말씀드리면 지난번에 경기도 주관으로 회의도 했고요.
예, 예.
주택가에서 지금 저희도 전세 그 사기는 아니지만 대상이 될 수 있는 그 계약하신 분들이 한 백이십이 명 정도 있어요.
예.
안성도.
음.
시-, 실제로 이제 그 거래가 가액이 일억인데 전세는 뭐 일억 이천을 줬다든지 그런 여지가 있는 그런 건들은 주택가에서 지속적으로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아, 관리를 하고 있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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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재 주택과에서. 음. 그러면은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임대인과 임차인의 예를 들어서 그 임대인, 임대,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허락도 안 받고 사실은 열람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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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합니다.
가능한 거 아닙니까? 그 나중에 통보를 해줍니까? 어떻게 임대인에게? 그런, 그런 건 없나요? 예.
네, 세정팀장 조정현입니다. 얼마 전에 도에서 공문이 내려왔고요. 그 읍면동에 시달을 했고 만약에 그러한 사례가 있으면 우선 민원인한테 그 납세 실적을 해주고 임 그 그분한테 저희가 통보를 해주는 절차.
임대인에게 통보하게 돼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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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게 돼 있죠, 제도가. 그럼 임대인에게 통보한 게 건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까지.
현재 저희 본청에서는 없습니다.
본청에는 없고, 아, 집계가, 집계가 안 돼 있어서 없는 거 아닌가요, 지금?
네. 그 읍면동은 저희가 시달은 했는데 그 통계는 아직 내보진 않았고요. 저희가 본청에서는 아직 그거 해러 오신 분도 없었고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그쪽 통보해드린 건수는 없습니다.
음, 글쎄, 왜냐하면 이게 지방세 체납 문제가 있으면 이 사람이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전월세 피해 예방 문제는 이게 사실 우리 정부에서도 지금 현재 더 이렇게 나름대로 알려줄 수 있는 부분을 예방하기 위해서 좀 홍보를 많이 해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저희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박종철 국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강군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계속. 예. 일단 그렇게 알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 그 착한 임대인에 관련돼서 뭐 저희가 지원하고 재산세 감면해 주는 게 있는데 지금 어느 정도 되고 있습니까?
네.
현재? 현재까지?
아, 착한 임대인 감면 제도는 그 의회 의결에 의해서 감면하는 사항이 되겠고요.
예.
그 올해는 현재 아직 그 안 하고 있는 거고요. 작년에 종료가 됐습니다.
작년 일월 달에 종료됐나요? 작년 십이월부로?
그렇죠. 작년 십이월까지죠.
아, 올해는 더 이상 그 계획이 없는 거죠?
예, 예.
그러면. 음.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세정과 소관 업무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마치겠습니다.